스몰 토크라는 단어만 들어도 살짝 긴장되시죠? 특히 내성적인 분들께 스몰 토크는 뭐랄까 치과 진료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? 꼭 해야 하지만 좀 불편한, 심지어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며 머릿속으로 대화 시뮬레이션 돌려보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. 저도 그랬거든요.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. 여러분이 꿈꾸는 깊은 대화, 절친과 밤새 나누는 진솔한 수다, 그 모든 게 사실은 스몰 토크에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. 오늘 좀 춥지 않으신가요? 저 같은 어색한 한마디에서요. 대부분은 스몰 토크를 엄청난 기술로 생각하시죠. 재치 있는 농담을 던지거나 상대방을 단번에 사로잡을 완벽한 질문을 해야 한다고요. 그래서인지 회식 자리나 모임에서 내가 말 걸면 이상하게 보일까 걱정하며 조용히 스마트폰만 보신 적 있으시죠? 하지만 사실 스몰 토크의 핵심은 그런 화려한 게 아니에요. 제 상대방을 사람으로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. 게임 캐릭터처럼 딱딱한 대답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 사람을 보는 거죠. 자, 오늘은 내성적인 분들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름하여 따뜻한 관찰입니다. 이거 하나만 알면 스몰 토크가 더 이상 악몽이 아니에요. 따뜻한 관찰은 뭐냐고요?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그 사람의 작은 디테일을 발견하는 거예요. 마치 탐정놀이를 하듯이요. 예를 들어 상대방이 입은 셔츠, 손에 든 음료, 혹은 살짝 초조하게 시계를 보는 모습 같은 거요. 이걸 보고 그냥 지나치지 말고 부담 없는 코멘트를 던져보세요. 와, 질문 잘해야지라며 머릿속으로 연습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눈에 보이는 걸 자연스럽게 말하면 돼요. 왜냐하면요, 사람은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봐 줄 때 마음의 문을 열거든요. 심리학적으로도 우리는 인정받고 싶어 하는 존재잖아요. 그걸 스몰 토크로 살짝 건드리는 거예요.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이 카페에 있다라고 해볼게요. 옆자리 사람이 책 한 권을 들고 있어요. 보통은 뭐 읽으시는 거예요? 라고 물어보시죠. 근데 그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상대방이 갑자기 책 리뷰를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잖아요. 자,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. 그 책 표지가 좀 낡았네요. 애정이 많으신가 봐요. 어때요? 질문이 아니라 그냥 관찰이에요. 상대방이 하하, 맞아요. 몇 번 읽었어요. 라고 웃거나 아, 그냥 헌책방에서 샀어요. 라고 대답할 수도 있죠. 그럼 벌써 대화가 시작된 거예요. 또 다른 예시 들어보실래요? 네, 회사 회식 자리라고 생각해 보세요. 내성적인 분들께 회식은 뭐 솔직히 말해서 약간 악몽 같죠? 다들 시끌벅적 얘기하는데, 자, 여러분은 고기만 뒤집으며 내가 뭐라고 해야 하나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. 그때 누가 맥주잔을 엄청 조심스럽게 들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. 맥주잔 잡으시는 거 보니까 이거 귀중품 다루시는 것 같아요. 네, 가볍게 웃음이 터지면서 분위기가 풀릴 거예요. 상대방이 하하, 혹시 엎지를까 봐요 라고 답하면 대화가 한 발짝 나아간 거죠. 한 번 더 가볼까요? 네, 이번엔 PC방이에요.
옆자리 사람이 헤드셋에 캐릭터 스티커를 잔뜩 붙여놨다면 "제 헤드셋이 진짜 개성 넘치네요. 스티커 고르느라 시간 많이 쓰셨겠어요?" 라고 던져보세요. 상대방이 "아, 이거 그냥 친구가 붙인 거예요" 라거나 "하하, 좀 오버했죠?" 라고 웃으면 그걸로 게임 얘기든 뭐든 이어갈 수 있죠. 이 방법의 장점은요, 여러분이 억지로 재미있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그냥 눈에 보이는 걸 진심으로 말하면 돼요. 자, 그리고 실패해도 전혀 문제 없어요. 상대방이 대답 안 하면 그냥 웃으시고 넘어가면 끝이에요. 세상 무너지는 일 아니잖아요. 스몰 토크는 완벽해야 하는 시험이 아니에요. 그냥 가벼운 게임 같은 거예요. 왜 이 따뜻한 관찰이 효과적일까요? 사실 우리가 스몰 토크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내가 이상하게 보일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죠. 특히 내성적인 분들은 내 말이 재미없으면 어쩌지? 라며 머릿속에서 최악의 시나리오를 그리시잖아요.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"그 스웨터 색깔 진짜 따뜻하네요" 라고 했을 때 상대방이 "뭐야, 이 사람 이상해" 라고 생각할까요? 거의 절대 아니에요. 오히려 "아, 나를 누가 봐줬네" 하며 살짝 기뻐할 가능성이 훨씬 크죠. 자, 게다가 따뜻한 관찰은 여러분의 부담도 줄여줘요. 재치 있는 농담이나 화려한 말재주가 없어도 그냥 솔직하게 보이는 걸 말하면 되니까요. 그리고 이건 어디서든 통해요. 회사 동료, 낯선 모임, 심지어 가족 모임에서도요. 이 부모님께 "엄마, 그 귀걸이 새로 사신 거예요?" 라고 해보세요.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꿀 때가 있거든요. 그럼 이 따뜻한 관찰 어떻게 연습할까요? 첫째, 스마트폰부터 내려놓으세요. 진짜로요. 인스타 스크롤하면서 탐정놀이는 못해요. 주변을 보세요. 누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, 어떤 행동을 하는지. 예를 들어 동료가 늘 똑같은 파란 머그컵을 쓴다면 그 머그컵이 진짜 단짝인가요? 라고 툭 던져보세요. 둘째, 진심을 담으세요. 억지로 관심 있는 척하면 티가 나거든요. 상대방의 작은 디테일에 정말 호기심을 가져보세요. 저 사람은 왜 저런 가방을 골랐을까? 같은 궁금증이 대화를 훨씬 쉽게 만들어줍니다. 셋째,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. 하루에 한 번 아주 사소한 코멘트를 해보는 거예요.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신은 신발 보고 "그 신발 편해 보이네요" 라고 하는 식으로요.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. 마지막으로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모든 코멘트가 대화로 이어지진 않아요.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. 그냥 상대방이 그날 좀 바빴거나 맥주잔에 너무 집중했거나 그런 거예요. 웃으시고 넘어가세요. 인생은 원래 그런 거잖아요. 스몰 토크는 사실 게임 같아요. 억지로 잘하려고 하면 재미없지만 따뜻한 관찰을 연습하다 보면 점점 재미있어져요. 여러분이 할 일은 딱 하나예요. 다음번에 카페 줄 서 계실 때 옆 사람한테 눈길 한번 주세요. 그 사람이 입은 스웨터, 든 텀블러, 뭐든 하나 골라서 가볍게 코멘트 던져보세요. "그 텀블러 색깔 진짜 멋지네요" 같은 거요. 최악의 경우 그냥 조용히 커피 마시면 되죠. 최고의 경우 새로운 친구 혹은 적어도 웃음 한 번을 얻을 거예요. 여러분, 스몰 토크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상대방을 조금 더 사람답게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. 내성적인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자, 이번 주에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?